네, 운명의 14번째 세트입니다. 먼저 보시는 저그 임정현 선수.
KT 크레이지,
자, 재경기로 몰고 갈 수 있을까요? 승리하면 3자 재경기. 그리고 테란 한이석 선수.
Alive,
승리하면 최종혁 그리고 최도준 코드 S 진출.
네, 자유의 날개에서는 진짜 무감타 조합이 끝판 대장이네요. 오늘 경기에서 이제 확실하게 나오고 있는 것 같고, 네, 확실히 이제 무리군주가 뜨기 전에 심대한 타격을 입히지 않고서야 뜬 이후에는 대처하기가 상당히 까다롭다, 이런 결론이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진짜 무감타 조합이 단순히 그 조합뿐만 아니라 아래쪽에 진균. 와, 그거 어떻게 합니까? <laughs> 예.
네. 그래서 이제 조금만 더 테란 입장에서는 자원이 여유가 있을 때 유령을 이제 섞어주면은 조금 더 나은 상황을 만들 수 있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자원이 더 충족되었을 때는 이제 스카이테란으로 체제를 이제 또 바꿔주면은 또 저그 입장에서도 그동안 모아놓은 또 무리군주가 좀 힘이 떨어지기 때문에 네, 그런 점들은 충분히 테란이 극복할 수 있긴 한데 그것도 모두 자원이 있을 때입니다.
네. 받쳐줬을 때. 네, 그리고 또 무감타 조합 너무 세서 뭐 저그 뭐 너무 강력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전 타이밍을 노리면 되는 거잖아요, 충분히.
네, 특히나 이제 전장이 넓은 경우에는 이제 무감타 조합이 완성이 돼 또 기동력이 느리다 보니까 여러 군데 멀티를 동시에 지키기는 어려운 측면이 있는데, 이렇게 좁은 전장 같은 경우에는 초중반의 압박은 물론 무섭습니다. 네, 근데 그 압박만 잘 버티고 중후반 가서 군락 완성되고 무감타 조합이 완성되기만 한다면은 오히려 좁은 전장이 수비를 하면서도 공격을 가는 좋은 전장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전 경기 전장 이제 네오플래닛 S와 구름왕국은 좀 비슷한 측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한이석 선수는 앞마당을 확보하고 있고 임정현 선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산란못도 올라가고 있고요.
네.
자, 가스는 하나만, 그래서 하나만 올라가고 있어요.
이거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군수공장 정도는 지어주면서 화염차는 기본적으로 확보를 해주되 밴시까지 준비할 수 있느냐는 조금 더 추가 정제소의 유무를 확인해야 할 것 같아요.
네. 자, 병력 한 개 완성이 되고 해병 눌러주고요. 대군주 들어왔다가 살짝 빠지고 있네요. 자, 임정현 선수도 이번이 승강전 첫 출전인데 분전해주고 있습니다. 와, 재경기까지 가게 돼서 올라가게 된다. 상당히 임정현 선수 다음 시즌에 주목해봐야 될 선수 되는 거잖아요.
네, 승강전을 통해서 오늘 임정현 선수의 수비 능력을 본 것 같습니다. 네, 초반에 벙커링이나 아니면 초중반에 있을 상대방의 어떤 올인 형태의 그런 공격을 굉장히 잘 막아넘기는 이런 위기 대처 능력을 잘 보여줬단 말이에요.
네. 진짜 그 올인 공격들을 잘 막는 것도 두 선수의 능력이에요.
그렇죠.
깔끔하게 막아내면서 승리 챙겨갔고요.
네.
정찰까지 오, 허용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이 어떤 테크를 타고 있는지 정보 수집을 하지는 못했어요. 한이석 선수는 그러면서 본진 쪽에서 병영 한 개 그리고 군수공장이 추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정제소까지 하나 더 올라가고요. 저글링은 중앙 쪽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네, 두 선수가 갖는 의미가 다 다른데 특히나 한이석 선수는 1승도 못 거두는 것, 이것이 어제 신상호 선수도 그랬지만 굉장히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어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예, 여러 가지로 많이 준비를 했는데, 예, 하루에 5경기, 많은 경기를 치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그걸 다 이제 패배를 거두고 숙소로 돌아가는 발걸음이 정말 무거울 수밖에 없겠고요.
네, 평소에 진짜 이 5게임을 준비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연습을 하고 연구를 하고 노력을 합니까? 자, 이런 노력의 결실들이 진짜 100% 발휘되는 경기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까지 지으면서 심시티 해주고 있고요. 제2멀티까지 확보를 하고 있는 임정현 선수.
네. 아직까지는 뭐 무난하게 나올 수 있는 테란 대 저그 경기에 가깝죠.
네, 지금까지는 뭐 힘 키우는데 집중을 하고 있고요. 그 이후에 갖춰진 뒤에 한번 싸워보자, 이런 각오로 두 선수가 자원 채취 해주고 있습니다.
네, 빌드 상황은 한이석 선수가 이제 군수공장 하나에서 이병영 체제라서 이게 딱히 병력을 쥐어짜내서 찔러보기에는 좀 애매한 생산 건물이죠.
그렇죠.
네.
네, 대충, 예.
오히려
자, 화염차 두 기가 한번 떠나보고요. 하지만 입구 쪽에 심시티를 통해서 여왕까지 나와 있습니다.
수비적인 느낌이 듭니다. 네, 혹시라도 저그가 추가 확장 가져가지 않고 바퀴 저글링, 뭐 바퀴 맹독충 올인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런 적당히 병력을 준비해주면서 무난한 중반을 조금 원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우주공항까지. 근데 반응로의 우주공항이에요.
네, 업그레이드 투자하면서 막 후반을 바라보기보다는 힘싸움을 하기보다는 의료선 타이밍을 빠르게 끌어당겨가지고, 예, 화염차 자극제 해병들로 한번 찔러볼 생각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 그냥 후반을 대비하기에는 지금 업그레이드 상황이 지금 굉장히 느린 편입니다.
네. 이거 의료선 찌르기와 상당히 비슷한데요.
자,
화염차가 그렇게 많지 않을 뿐이지, 네, 의료선 두 개 한 번에 준비한 다음에 자극제 타이밍 딱 맞춰가지고, 네, 지상에서는 화염차 적당히 엄호해주면서 저그가 혹시라도 맹독충을 확보하지 않고 저글링만으로 막으려고 했을 때 그걸 끝을 내겠다는 판단입니다. 하지만 정말 좋은 타이밍에 맹독충 둥지가 준비되고 있다는 점, 네, 임정현 선수가 당황하지만 않으면 충분히 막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의료선 두기 타이밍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하고요.
네.
추가 사령부까지 건설을 하고 있습니다. 한이석 선수.
네, 막혔을 때, 이 찌르기가 막혔을 때는 이제 업그레이드에서 한 단계씩 뒤처질 수밖에 없는 게 한이석 선수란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뭐라도 피해를 조금이라도 주긴 줘야 됩니다.
네, 사선 작업은 잘했습니다. 군수공장 하나를 앞마당 언덕에 띄운 다음에 네, 언덕이 시작 이제 제거했고요. 그런 다음에 화염차가 젤라감시탑을 확보해줬죠.
네.
그래서 네, 의료선이 두 개 날아가는 것을 당분간 못 봅니다.
네.
네, 해병이 진출하는 것도 이제 봤어요.
네, 일단 타이밍은 한번 나옵니다.
자, 이번 타이밍을 한번 찔러 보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요.
네, 저 맹독충 준비되는 위치 들키면 안 돼요.
네.
자, 스피드가 생명이거든요.
자극제 먹고 달리기 시작합니다. 한이석 선수.
자, 맹독충이 변태될 때까지만 버티면 됩니다.
네, 과연 밀어낼 수 있습니까?
위치 들켰어요, 들켰어요.
발견했어요. 자, 이 타이밍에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태워서 언덕 위로, 언덕 위로, 언덕 위로.
언덕 위로, 언덕 위로, 언덕 위로, 언덕 위로, 언덕 위에 떨굴 수 있어요. 그러면서 한기는 다시 한번 제이멀티 쪽으로.
네, 이거 당황하면 안 됩니다. 지금 임정현 선수가 이거 한 번 늘리기 시작하면은 네, 이제 생산이 될 만한 시점이기 때문에 이거 순차적으로 다 밀릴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동해번 쪽, 서해번 쪽 왔다 갔다 움직이는 의료선.
네, 본진에는 여왕이 없었던 상황인데 조금 더 피해를 주고 빠져도 괜찮을 만한 상황이었죠.
그렇습니다.
네, 이 정도면 임정현 선수도 잘 막아낸 겁니다.
네. 야, 이번 한번 찌르기가 날카롭게 들어갔는데 임정현 선수 역시 방어력이 좋아요.
네. 네, 하지만 반대로 한이석 선수는 지금 자신의 업그레이드 타이밍을 포기하고 공격 간 것에 어울릴 만한 성과를 거뒀습니다. 일벌레도 꽤 많이 잡은 데다가 네, 순간 적의 병력들을 줄여줬기 때문에 네, 지금 이 정도면은 한이석 선수가 이 다음 네, 트리플 이후의 운영까지도 네, 기대할 수 있겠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앞쪽에 맹독충 있어요. 자, 맹독충 있어요. 오, 태웁니다. 야, 이 의료선은 진짜 잡고 싶은 욕심 나겠네요.
네.
30의 체력.
잡고 싶으면 여왕 한 두 개 정도만 네, 그 젤라스타 근처 쪽에 빼주면은 네, 혹시라도 또 방심하고 날아다니다가는 또 그 의료선 네, 또 중간에 노려줄 수 있겠죠.
네. 네, 맹독충 와요. 오. 왔다 갔다 의료선 두 기로 계속해서 피해를 주기 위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뮤탈리스크 나오기 전까지 집중력 잃지 않고 있는 한이석 선수입니다.
네. 자, 제이멀티까지 내려놨고 아직까지 활성화는 되지 않았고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의 분위기는 테란이 괜찮아 보이긴 한데 그래도 안심할 수 없는 것은 지금 적의 임정현 선수가 흔들리면서도 그 진화장 두 개에서 저글링의 공방업을 잘 착실히 눌러준 데다가 네, 게다가 뮤탈리스크가 등장하고 나서 그 뮤탈리스크가 거두는 성과에 따라서는 네, 순식간에 또 지금까지 네, 한이석 선수의 득점 다 뒤집어 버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언제나 네, 지금 임정현 선수는 역전할 수 있는 기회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뮤탈리스크 떴고요. 자, 이 경기를 또 최도준 선수가 나와서 초조하게 지켜보고 있거든요.
와, 일단 센터 쪽에 감시탑 시야 장악은 한이석 선수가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지금도 병력 진출하고 있는데 이거 임정현 선수 일벌레 뽑고 뮤탈리스크 뽑느라 지상병력이 좀 부족한 순간입니다.
위험해요. 그렇죠? 네, 아까 그 견제에, 네, 그 일벌레가 11기 정도 잡히다 보니까 그거 복구하기 위해서 일벌레를 잠깐 눌러서 네, 지금 받쳐주는 지상병력이 많지 않습니다. 위험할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네. 자, 그러면서 약간은 몰래 멀티격으로 11시 지역을 가져가고 있어요, 임정현.
네, 여왕 조심해야죠.
네, 근데 나가는 타이밍은 좋았는데 여기서 시간 오래 끌리게 되면 한이석 선수도 장담은 못해요.
네.
뮤탈 잡아줘, 뮤탈 잡아줘.
아, 네. 자, 이거 일부 병력만 앞쪽으로 자극제 먹고 달리기 시작하고 여왕 잡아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의료선 한 기 띄워요.
지금 임정현 선수가 조심할 것은 지금 뮤탈리스크 기껏 뽑아놨는데 아직까지 별거 한 게 없습니다.
네.
네, 뮤탈리스크 떨어지게 되면은 이런 의료선 견제의 수비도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공중 북사 한번 시켰고, 자, 이 병력을 다시 한번 뒤로 뺄지 아니면 그대로 앞으로 달려갈지 여기 발견했고요. 자극제 먹고 달립니다. 11시.
네, 대기병력.
아, 그래도 수비 좋습니다.
아, 대군주 많아요.
대군주.
맛있게 맛있게 맛있게. 장기 두 기까지.
맹독 7.4.
오. 자, 뒤로 돌면서 맹독충 점사를.
오.
오.
네, 그래도 최대한 자원 효율을 뽑아냈네요, 저 해병들이.
네. 자, 앞으로 나갔었던 전진 병력은 다시 한번 뒤쪽으로 돌렸고요.
네. 그래도 네, 정말 순식간에 복구했네요, 지금 임정현 선수가. 네, 이렇게 되면은 당분간 만약에 한이석 선수가 타이밍을 잡아내지 못하게 되면은 결국 군락 유닛 준비가 될 수 있게 되고, 네, 그렇게 되면은 결국 저그는 이제 6가스 이후에 8가스까지 확보하기 시작하면서, 네, 그 힘으로 군락 유닛으로 한이석 선수의 진출 타이밍을, 네, 빼앗을 수 있습니다.
네. 자, 화염차 한 기를 던지면서 일벌레까지 솎아주고 있고요.
네, 11시 부화장을 한이석 선수는 집요하게 물고 늘어져야 됩니다. 네, 계속해서 지금도 견제를 떠나주고 있는데 화염차 한기가 됐든 의료선 한기가 됐든 계속해서 시야선을 분산을 시키면서 네, 주력 병력이 진출할 수 있는 이런 발판을 마련을 해봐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업그레이드 꾸준하게 눌려주고 있고 추가 사령부까지.
네, 일단 테란에게 한 번의 타이밍 옵니다. 그게 언제냐면은 저그가 군락이 이제 막 준비가 되고 공이업 방위업에서 추가 공삼 방삼을 준비하지 못할 때, 반대로 테란의 공이업 방위업 딱 준비될 수 있는 그 타이밍, 그 타이밍 한 번이 테란에게 찾아올 수 있는 적기입니다.
네.
그걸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가 이번 경기의 승자와 패자를 구분할 수 있게 만듭니다.
네. 자, 병력을 두 무리로 갈라서 가고 있는데, 오, 여기 막혔고요.
네.
여기 대군주 한기 잡아주는 성과.
네, 일단은 이신형 선수의 패턴처럼 9시 확장을 가져가면서, 네, 그 확장을 교두보로 11시와 12시 확장을 두 군데를 동시에 노리겠다는 생각인 것 같아요.
네. 자, 이쪽을 그렇다면 사수를 해야죠, 한이석 선수.
네, 잠복 맹독충 위치도 심상치 않고요. 일단 9시를 지키면서 두 개의 멀티를 동시에 노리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고요. 자, 좁은 길목이기 때문에
대신에 공성모드 하고만 있으면 또 테란도, 네, 쉽게 밀리진 않을 것 같고요.
네. 자, 군수공장은 3개까지 늘려놓고 있습니다, 한이석.
네, 지금은 전투를 계속해서 걸어보면서 난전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한이석.
네.
네, 그렇다면 5시에 있는 병력도 이제 슬슬 올라가면서, 네, 걸어서 올라가다가 딱 순간, 네, 저 부화장 지어지고 있는 것도 제거해주면 좋고요.
그렇습니다. 아, 여기까지 결국은 공성전차가 다 왔고요. 자, 뒤를 노립니다, 저글링들. 자, 여기 막을 수 있습니까?
네.
오.
근데 여기는 어쩔 때 막는다고 해도 9시에 행성요새에 저지된 것은 큽니다.
네. 아, 여기 들어가는데요? 수비 병력 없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병력도 빠르게 이동해야죠.
네.
그렇죠? 네, 이제부터, 네, 누가 더 빠르게 움직이느냐 싸움입니다.
자, 이쪽, 이쪽, 이쪽. 두 군데 동시 타격 가능합니다.
그렇죠?
아, 무리군주가 나오기 전에 이병력이 조금만 더 빨리 움직여서 12시까지 깨버리고 후퇴할 수 있었으면 더 좋았을 만한 상황인데.
아, 나왔어요, 나왔어요.
네, 이렇게 하면 임정현 선수는 무리군주 등장했으면은 굳이 지키기 어려운 확장 가져갈 필요 없습니다. 중앙 확장 가져가면서, 네, 전선을 단조롭게 만들면 좋고요.
네, 발밑으로 빠르게 파고드는데 진규까지.
아, 진규!
네, 근데 감염충이 아래쪽에서 파고들다가, 네, 조금 공성전차에게 역시 또 두르게 맞았고요.
네, 여기 뒤로 돌려야죠. 안 그러면 잡아먹힙니다, 여기.
네, 오히려 갇혔습니다. 11시 언덕 아래쪽에.
네. 자, 무리군주를 잡아낼 수 있으니까 자극제 먹고 한번 달려봅니다. 자, 발밑으로, 발밑으로, 발밑으로. 자, 계속해서 죽여주고 있는데 해병.
안 돼요.
아, 이쪽에 역부족이네요.
네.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한이석 선수의 지금 별동대 의료선 한 기가 네, 별다른 성과를 만들어내지 못한다고 봤을 때는 결국 다시 유리해질 수 있는 쪽은 임정현 선수입니다.
네.
네, 중앙 확장 가져가고 무리군주를 더 모으면은 네, 절대 밀리지 않는 전선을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본진 쪽이 다시 한번 떨어지면서 뭔가 변수를 만들어 볼 준비를 합니다만 빠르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한이석 선수 집중력은 잃지 않고 있습니다.
네, 반대로 임정현 선수가 네, 이것만 막으면 돼요.
자, 맹독충!
3호맹도충, 아이고!
예, 아, 이쪽에 뒤로 쫓기고 있는데 진규 사거리가 났잖아요.
진기훈! 아! 네, 지금 한이석 선수가 조금만 더 확장 가져가면서 버티면 어떤 또 변수가 생길 수 있냐면은 지금 임정현 선수가 살짝 깜빡한 것 중에 하나가 업그레이드입니다.
네.
지금 저글링의 공방업을 잠깐 눌러주지 않고 있어요.
네.
네, 그에 비해 지금 한이석 선수가 03업을 완료시켜줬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만 더 난전을 유도하면서 공이업, 방위업 대 03, 방삼업 싸움을 유도하면은 네, 결국 업그레이드 힘으로 역전할 수 있는 기회가 한번 생깁니다.
네, 5시 멀티도 이제 몰래 멀티로 돌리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전투를 걸어서 난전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 측면이 있는데요. 막혀도 의료선 한 기는 계속 꾸준히 날리는 게 좋습니다. 네, 한이석 선수도 자원 초반부터 많이 먹고 있었단 말이죠.
네.
네.
네, 그런데 문제는 확장입니다. 지금 한이석 선수가 5시 확장도 들키게 되면서 저 확장 저지되면은 이제 웬만한 확장 지역은 점막으로 덮여져 있기 때문에 시도하는 순간에 다 들킵니다.
네.
네, 이건 상당히 큽니다. 지금 자원이 지금 한이석 선수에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지금 상황에서 바이킹을 막 뽑아주기에는 광물이 좀 부족하단 말이에요. 가스는 남고 있는데 이럴 때 바이킹을 막 무진장 뽑아주기보다는 그냥 유령을 추가하는 게 어땠을까 싶은데 쉽지 않습니다. 일단 무감타 조합 일단 완성됐어요.
네.
네. 그래도 5시를 완성시키면 또 이건 이야기 달라지죠. 무리군주 조합이라서 네, 지상명령만 가서 5시를 파괴하기에는 조금 많은 투자가 필요합니다. 네, 그 조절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인구수는 200이 다 찼어요. 저그 테란은 160. 자, 울트라리스크까지 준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와, 지금 점막이 진짜 잘 넓혀져가지고 테란의 동선이 다 보이는 것이 큽니다.
임정현 선수. 네. 그렇습니다. 원래 타일이 이런 색이긴 합니다만 중간중간 점막 조명이 다 있어요.
네, 진짜 부지런했네요.
네.
네, 이곳 멀티도 가져가기 위해서는 잠복된 것도 제거를 하고 점막도 제거를 해줘야 되는 이런 상황인 것 같고, 9시 멀티까지도 이제 잠식을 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렇죠. <laughs> 최대한 뭐 공중으로라도 날아가서 견제를 해야죠.
네.
근데 이 한방 병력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 야.
어이구. 마지막 희망까지 터뜨려버립니다.
네. 저 행성에서 파괴되자마자 저 투자된 맹독충과 저글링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걸 보자마자 이제 테란은 원래 싸움을 걸어야 되는데 걸지 못합니다. 네, 그만큼 지금 임정현 선수가 많이 유리해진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분위기 대비 한번 가보는데요.
네, 이것저것 업그레이드 상황만 봐도 임정현 선수가 여유가 느껴지죠.
임정현 선수. 네.
네, 반면에 테란은 업그레이드 진행 상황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드디어 임정현 선수의 약점이라 볼 수 있었던 공산 방사목이 준비되면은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겁니다.
네.
그 업그레이드마저 준비되면은 이제 역전의 기회는 거의 사실상 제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제2멀티 지역을 타격해주고 있는데, 야, 이게 역부족이네요.
네, 이런 견제는 참 좋긴 하지만 그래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병력 간의 싸움에서, 네.
이것도 타락기 빠져나갔을 때
자, 한번 시도를,
싸움을 걸려면 지금이에요.
그렇죠. 자, 지금 타락기 오기 전에
스캐너 탐색 한 방 쓰고,
안 가요. 안 가요. 갑니까?
네, 그러니까 얘 모든 병력을 쌀 필요 없고, 그렇죠.
아우.
3분의 1 정도만 줄여줘도 꽤 유리한 교전 상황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타락기가 다시 한번 본대에 복귀를 합니다.
네. 타락귀가 9기, 바이킹이 13기라서 이거 지상병력 컨트롤에 따라서는 이게 충분히 네, 변수가 있거든요.
네. 특공대들을 한번 왼쪽으로 돌려보고 이쪽에서 자리 잡고요.
네.
시간 흐르면 흐를수록 한이석 선수는 사실 암울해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자, 소수의 병력 돌려보면서 그래도 빈틈을 만들어보고 한번 쭉 밀고 나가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
네.
건설 로봇 얼마 없습니다.
네.
네, 역전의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뭐 어차피 남아있는 확장도 많지 않겠다. 네, 줄어든 건설로봇만큼 병력을 더 찍어버리는 것이 네, 지금은 그나마 한이석 선수가 할 수 있는 마지막 한방 러쉬의 네, 인구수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위쪽에서 진을 치고 있는데요, 군수.
네.
아우.
그러니까 뭐 하나를 떨어뜨려야 기회가 생깁니다. 네, 무리군주가 되었던 아니면 타락귀가 되었던 혹은 네, 저 여왕이나 뭐 맹독충 지상병력이든 뭐 하나 떨어뜨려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지금 무한사 조합이 그렇게 완벽해 보이지는 않는 순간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울트라리스크를 섞어서 뽑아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애매하게 보이거든요.
네, 근데 시간 주면 결국 이거 줄어든 인구수만큼 병력이 또 나오기 때문에 지금 한이석 선수가 싸울 수 있는 시간도 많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2분 이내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기회는 확률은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진균!
야, 하늘을 다 덮을 정도로 진균이 떨어졌는데요.
자, 아슬아슬하게 더 버티면 기회가 있습니다.
와, 야, 그런데.
네, 무리군주로 제거를 진짜 잘했습니다.
이야, 밀고 갑니다, 한이석. 밀 수 있습니까?
네, 이 확장 어차피 이제 의미가 없고요.
네.
이거 좀 애매해졌는데요?
야, 의료선이 조금만 더 있다면 어떨지 모르겠는데 일단 3기, 4기까지. 뒤에 많이 있네요.
네. 울트라리스크인데 진균과 울트라리스크가 제대로 붙어야 됩니다.
네. 자, 아래쪽에 맹병력 잡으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붙어야 돼요.
야, 이거 잡을 수 있나요?
맹독충은 전멸.
야, 이거.
설마, 설마, 설마
야! 아, 테란의 병력들, 맹독충!
맹독충 막아내나요?
야, 어떻게 됩니까?
아, 도미션.
마지막 울트라리스크까지 정리를 했는데요.
네, 적어도 이제 남겨놓은 자원 거의 없긴 한데
네.
네, 11시 타격 들어갔고요.
추가 병력이 얼마나 나올 수 있을지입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됩니까? 야, 여기 밀어내고요.
네, 근데 적어도 지금 울트라리스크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런데 추가 자원이 없어요.
네, 서로 자원이 없습니다.
네.
아, 이럴 때는 정말 감염충 소수나마 이제 보유해주는 게 엄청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네. 저 이렇게 하면 또 좀 애매해졌습니다. 저그가 이제 부화장을 짓기가 좀 자원이 좀 애매해서
네.
지금 이 확장 지역은 저그도 비슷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일벌레가 40기가 있어요. 릴레이 채취를 하고 있고 인구수가 100인데 40 빼보세요. 그러면 90이에요.
네.
자, 그런데 테란은 상대적으로 건설 로봇이 없어요.
아, 이렇게 되면 아예 지금 한이석 선수가 우주공항에 기술실을 부착해가지고 밤까마귀라도 한두 개 더, 네, 조합해주는 것이 더 나아 보일 정도입니다.
네. 아, 이거 뚝심으로 한번 진짜 이게 없습니까?
네. 어차피 저그는 감염충 눌러주면은, 네, 광물 부족해도 가스 유닛 나오거든요.
아. 자, 근데 추가 부화장이 켜지고 있고.
네, 확실히 임재덕 선수가 완전히 이제 승기를 잡긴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소수의 무리군주를 두세 개 정도 보유를 해주는 것도 괜찮고요. 감염충을 막을 수단이 없죠, 지금. 공성전차가
네.
네, 그렇죠.
없습니다. 공성전차가 없어요.
네, 저글링과 울트라리스크는 어떻게 신비트로 버텨본다고 해도, 네, 사거리가 확보가 되는 감염충까지는 막을 수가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아, 이쪽도 결국 띄울 수밖에 없고.
네.
그러면 지금 자원줄이 없잖아요. 먹는 게 없으면 뭘로 먹습니까?
결국은 그래서 중앙 싸움에서 조금 더 압승이 나왔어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아예 12시 부화장까지 파괴했어야, 네, 굳힐 수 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일단 무언가 변화를 시도해보네요.
네. 네, 뒤쪽까지 떨어지고요. 저글링들이 정리해주면서 자, 일단 드랍 병력들은 깔끔하게 처리를 했습니다.
네. 일벌레 수를 빼도 병력은 저그가 20, 30 정도 더 많아 보이고요.
네.
아, 네, 해병이 또 많다 보니까 진균 번식에 굉장히 취약해 보이고요. 이곳 멀티, 그러니까 동시에 지금 상황에서는 두 곳 멀티를 돌리고 있어야 됩니다.
<laughs> 그렇죠.
그래서 울트라가 왔을 때 한 곳 멀티를 띄워버리고 다른 쪽에서 자원을 채취하는 이런 상황이 나왔어야 되는데요.
네.
네, 최대한 이거 이제 시간 끌면서 지기로보 한 번이라도 투하해서, 네, 광물 한 2, 300이라도 모아보려는 작업 같은데, 아, 힘에 부치죠.
아, 네, 마지막 러시가 되면서 GG!
GG.
이런 결과가 나옵니까? 아니, 4승 찍었는데 1패밖에 안 했는데 재경기가 나왔어요.
네, 만약에 5시 멀티를 이제 맹독충으로 제거하지 않고 그대로 남겨뒀다면 이 경기 역전이 나왔습니다.
네.
네, 근데 일단 5시 쪽에 화근을 미리 제거를 했던 판단이 굉장히 좋았었고요.
그렇습니다.
무감타 조합에서 약간 어중간하게 울트라리스크로 넘어갔다는 판단이 오히려 좀 위기로 다가왔었던 이런 경기인데 그래도 마무리는 승리로 장식하는, 네, 이런 멋진 경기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한이석 선수가 타이밍을 잘 잡고 좀 한번 제대로 달려봤으면 어떻게 됐을지 몰랐을 텐데 아, 일단은 재경기가 나왔습니다.
네.
4승 1패 재경기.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조금 항상 뭐 그런 말씀 드리긴 하지만 잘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미리 뭐 3승, 4승 쌓아놨어도 방심하면 안 된다. 네, 마지막에 어떻게 될지 모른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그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상황이 드디어 나왔죠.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세 선수 중에 한 선수는 4승 1패를 했지만 결국 승격경쟁전에서 코드 S 자리를, 네, 놓치게 되는 그런 비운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야, 그렇습니다. 재경기 할 때까지 선수들이 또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네.
저희가 잠시 후에 돌아와서 3자 재경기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Might as well be you, babe. I don't wanna talk about it, oh, hear about it. I just wanna take you home. She said. I don't wanna talk about it, no, don't talk about it. I just wanna take you home. She said. I don't wanna talk about it, oh, hear about it. I just wanna take you home. I don't wanna talk about it, no, don't talk about it. I just wanna take you home. Baby, now.